안녕하세요. 1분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등장한 엘리트 레이드 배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엘리트 레이드 배틀이란 무엇일까요? 엘리트 레이드 배틀은 이번에 새롭게 등장하는 raid로 엘리트 raid 알은 등장 후 부화까지 24시간이 필요하며 부화 후 30분간만 raid battle에 참가 가능합니다. Raid 참가는 장거리에서 참가할 수 있는 remote raid pass는 사용이 불가하며 현장에서 사용 가능한 raid pass로만 참여 가능합니다. 이번 raid는 어려운 난이도로 소개된 걸로 보면 이전 육성 메가 전설 raid였던 라틴 암매 raid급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엘리트 레이드배틀 첫 등장 포켓몬은 한정으로 풀렸던 굴레를 벗어난 후파이며 등장 시간은 10월 16일 오전 11시, 오후 2시, 5시로 세 번에 걸쳐서 등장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굴레를 벗어난 후파 정보 및 raid 공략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굴레를 벗어난 후파는 공격 311, 방어 191, 체력 173의 에스퍼, 악타입입니다. 약점으로는 벌레의 2배, 페어리가 있으며 강점으로는 에스퍼 하나뿐입니다. 고베리에서 염동력 평타와 아기파동, 섀도볼 기술 조합을 사용하며 311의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지만 아쉽게 3대 리그 모두 좋은 활약은 어렵습니다. 모습 변화에 사탕과 별이모래를 필요로 하며 모습 변화에 대해서는 이전에 이벤트로 풀렸기에 이번에 굴레를 벗어난 후파를 처음 잡는 분들은 모습 변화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굴레를 벗어난 후파는 raid에서 악타입과 에스퍼 타입 모두 1.5tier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굴레를 벗어난 후파를 공략할 수 있는 벌레, 페어리 타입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배 약점인 벌레 타입으로는 메가 독침붕, 메가 핫삼, 페로코체를 최선책으로, 게노세크트, 메가자리, 투구분온을 차선책으로 추천. 페어리 타입으로는 메가 파비코리, 그림자 가디안, 그림자 그랑블루, 일반 그랑블루를 최선책으로, 자시안, 가디안, 토게키스, 님피아를 차선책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번 엘리트 레이드배틀 이후 빛의 시즌 동안 엘리트 레이드 배틀이 한 번 더 찾아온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풀린다고 공지됐던 코스모그의 진화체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